출수. 이 벼의 이삭이 줄기 밖으로 자란 상태. 그래서 지금 이제 벼가 이렇게 자라겠죠. 근데 한 자리에서 벼가 한 포기만 심는 게 아니에요. 여러 포기가 이렇게 심어지면 여기에서 이삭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삭이 되고 이 이삭에 벼알이 이렇게 열리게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벼의 수확량 조사 방법에 보면 전수조사, 표본조사, 그리고 수량요소 조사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때 이 이삭수가 몇 개냐, 한 포기 내에서 이삭수가 몇 개냐, 그리고 한 이삭당 완전 나달수가 몇 개냐, 이거 가지고 이 수확량을 예측하는 이러한 그 공식들이 뒤쪽에서 나올 건데, 이때 이렇게 이삭이 이렇게 나오는 현상, 이걸 우리가 출수